나는 가만히 있어도 뭔가 자꾸 내가 불려지고 구설이 들어오고 누군가한테 뭔가 지시 아닌 자꾸 지시를 받는 형국. 어, 제가 볼 땐 지금 어, 몸도 마음도 불편하다.
네.
심신이 고달프다. 어, 할머니가 볼 땐.
어,
어, 내 옷이 아닌 옷을 입었구나. 어, 이 사람은 빨리 벗어 던지는 게 좋은데 어떻게 보면 그게 나한테는 어, 남들이 볼 땐 좋다고 할지 모르지만 이 사람한테는 버거워요.
어,
어, 머리 아파요. 어?
네.
어, 뭔가 자꾸 족쇄가 채워지는 형국. 내 자리가 아니다 그러시거든. 지금 앉아있는 자리가 불편하다.
네네.
오래 가지 않을 테니 두고 봐라 그러셔.
오래 가지 않아요?
그렇게 오래 갈 것 같지 않아요.
어,
오래 가봤자 이분한테 좋을 것도 없어요.
네.
어, 몰라 지금 그래. 그렇게 나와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오늘도 준비한 인물을 제가 한번 드려볼게요.
음. 음.
남자분입니다. 우리는 성을 안 드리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남자분. 자, 우리 대주님은 지금 단잠을 못 자요. 제 점사를 볼 땐 잠을 자도 단잠을 못 자는 형국.
음,
응? 몸과 마음이 따로 노는 형국. 잠잘 틈도 없고 동서사방 바빠. 어? 어. 내가 해결해야 될 것도 많고 할 일도 많다 그러셔. 어? 그런데 어? 몸 따로 마음 따로. 어? 앉은 자리가 불편하시다 그래요. 어? 어. 인간의 구설수가 많이 들어왔구나. 어? 어. 갑진년 후반 말부터 어. 인간에다 이렇게 구설수 십이수도 많이 들어오는 형국. 응? 세상 없어도 내가 맡아준 일, 나한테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 어, 똑똑하다. 어, 나라의 관록을 먹는 사주가 분명하시다. 어, 나라법을 먹는 사주가 아니지 사업을 하거나 이러는 사주는 아니에요.
오,
이 사람은 누군가가 나를 믿고 뭔가를 맡기면 거기에는 최선을 다합니다.
음,
그런데 내가 머리가 돼서 뭔가 하기는 벅찬 사주예요. 똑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어,
어? 어, 내가 어, 똑똑한 거는 두말할 것도 없이 똑똑하죠.
음,
어? 그리고 한 우물을 파고 뭔가 하나에 딱 꽂히면 어, 죽기 살기로 내가 열심히는 하는 사주이나 이분의 사업의 사주가 아니듯이 내가 머리가 돼서 뭔가를 좌지우지하는 사주는 아니에요. 제가 볼 땐.
음,
그런데 나는 가만히 있어도 어? 나는 가만히 있어도 뭔가 자꾸 내가 불려지고 구설이 들어오고 누군가한테 뭔가 지시 아닌 자꾸 지시를 받는 형국.
어, 제가 볼 땐 지금 어, 몸도 마음도 불편하다.
음, 네.
심신이 고달프다. 어, 할머니가 볼 때. 어, 다 그러고 나서 이렇게 또 갑진년 후반에, 어, 지금도 아직은 갑진년이에요.
어,
갑진년 후반에 들어서서 내 자리가 아닌 자리를 앉았구나. 내 옷이 아닌, 아닌 옷을 입었구나. 어, 이 사람은 빨리 벗어 던지는 게 좋은데, 어, 내가 지금, 어, 이동수 아닌 이동수, 이동수라고 할 수도 없다, 할머니가 볼 땐.
어,
어, 이동수라고 할 수는 없지만, 내 자리가 아닌 자리, 자리에 혼자 앉아있는 형국.
음,
어, 어떻게 보면 그게 나한테는, 어, 남들이 볼 땐 좋다고 할지 모르지만 이 사람한테는 버거워요. 어, 머리 아파요. 어?
네.
어, 뭔가 자꾸 족쇄가 채워지는 형국.
이분이 이제 나란 일 하시는 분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음. 음, 갈록을 먹는 사주예요.
네.
음, 갈록을 먹는 사주인데, 뭔가 내가 그렇다고 내가 지금 나하고 맞지 않는 자리에 앉아 있으면서 내가 내 마음대로 내 성격상 아니면 내가 이게 옳다 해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무엇인가 압박을 받고 자꾸 구설수가 들어온다.
지금, 음,
내 자리가 아니다 그러시거든. 지금 앉아있는 자리가 불편하다.
네네.
오래 가지 않을 테니 두고 봐라 그러셔.
오래 가지 않아요?
그렇게 오래 갈 것 같지 않아요.
어,
오래 가봤자 이분한테 좋을 것도 없어요.
네.
어, 몰라. 지금 그래.
음.
그렇게 나와요. 어?
이분은 지금 그 대통령 권한대행을 하고 계시는 분이에요.
응. 대통령 권한대행 최, 최상목님, 아, 그분 거예요?
네. 최상목. 네. 근데 이제 이 자리에 올라간 게 이분은 원치 않았던 것 같네요. 지금 공수 주시는 거.
음, 뭐, 뭐 몰라.
어.
일단 나는 그렇게, 어, 나와서 나오는 대로 얘기를 했어요.
네. 음.
음.
차기 대통령에 혹시 될 수 있을까? 이거를 여쭤보는 게 요점이었거든요.
아, 그래요?
네. 네.
아, 어, 이분이 대선에 나오신대요?
아니요, 선생님한테 여,
안 나오는 게 좋을 거예요. <laughs> 아니, 그러진 않을걸요?
어,
음, 그러진 않게 보여요, 저는.
네.
음, 차기 대선에, 어, 이분이 나오려고 생각은 일도 안 하시지 않을까요?
음,
어, 그, 저는 그렇게 나와요.
어, 네.
어, 그렇게는 안 보여요. 그러니까 뭔가, 어, 뭐, 차기 대선에 나가서 대통령이 된다, 안 된다를 떠나서, 어, 어, 뭔가 나가서 앞장서서 유세를 하거나 이름을 올리거나 그렇게는 저는 안 보입니다.
음, 음, 네네.
음, 음. 올해 만만히도 힘든 형국이에요.
어,
어, 내가 맞지 않는 옷을 입고 있는 형국, 내 자리가 아닌 자리에 앉아 있으니 얼마만큼 불편하며, 어, 그렇다고 또 아까 할머니가 볼 땐, 어, 이분한테 뭔가 탁 맡겨서 너가 알아서 한번 이걸 해봐, 어?
음, 음,
하면 최선을 다하는 사주이면 분명해요. 어, 그런데 지금은 사면초가 어, 막히고 나를 쪼이는 형국이니까 이, 이쪽 길도 아니고 저쪽 길도 아니고, 어, 이러니까 얼마나 몸도 마음도 지쳐 있겠어요.
잠을 좀. 음,
힘들고.
네네.
어, 그렇기 때문에 내가 뭐 권한대행이시라고 하니까 누구나 다 잘하려고 하겠죠. 최선을 다하신 분이긴 하나 내가 할 수 있는 폭이 좁다. 어, 폭이 좁다.
음,
너무 불편한 가시방석에 앉아있는 형국이다. 그래서 이분은 이 자리에 크게 연연하지 않고 그렇게 크게 오래 있을 거야.
네.
어? 이 자리는 내가 지킬 거야. 내 자리야. 이러진 않게 보여요.
어, 네.
제가 볼 땐 그래요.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여기까지 볼게요.
네, 감사합니다.